어, 엄마. 어, 오늘 밤 뭐야? 아, 왜 또 도라지야? 돌아버리겠네. 아, 소, 아 소고기로 안 해주고 끊어. 에이, 예수는 무슨.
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호윤입니다. 혹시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탄생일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재준이는 생미 십계명의 내용을 어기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함께 보시죠.
어, 자기야 어디야?
다른 산 식당 앞에 있어.
어, 빨리 와. 어, 자기 왔어? 어, 자기야, 우리 오늘 뭐 하고 놀까?
우리 오늘 일 년인데 뭐 선물 같은 거 없어?
선물? 선물.
어, 신상.
어, 어떡하지? 돈이 없는데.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어, 어떡하냐. 어, 당신 누구야?
혹시 저 구찌백 갖고 싶나?
저 가지고 싶으면 어쩔 건데.
내가 좋은 팁을 알려주지. 따라와봐. 안녕하세요. 혹시 이 목도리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뭐야, 거적대기도 아니고 직접 보니까 별로네요.
바로 저거야. 안녕하세요. 목도리 좀 볼 수 있을까요? 이거 얼마예요? 아이, 비싸 비싸. 안 사, 안 사, 안 사.
지금 보셨듯이 재준이는 십계명의 제팔 계명인 도둑질하지 마라를 어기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재준이 어? 아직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군요. 재준이는 어떤 죄를 지길지 함께 보시죠.
자기야, 많이 기다렸지?
어, 괜찮아. 아, 그리고 이거 내 용돈 탈탈 털어서 선물 이거.
명품 구찌백이네. 완전 감동 감동.
그 자기야, 우리 만난 지도 오래됐는데 그 부모님 만날래?
그래, 가자. 성질 성질.
근데 우리 부모님 있잖아. <laughs> 성질이 많이 더럽거든.
이해해줘.
그 좀 많이 이해해줘.
알겠어.
아, 저 왔어요. 네. 아, 제 여자친구예요.
뭐? 이 방금 뭐라 했노? 이 방금 뭐라 했노?
저희 만나게 해주세요.
어머니 아버지 허락해주세요.
내가 왜 니 어머니요?
아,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맨날 도라지만 해주고.
내가 니를 어찌 키운데 이게 더럽나?
됐어. 이제 엄마 필요 없어.
밀지마, 내 고마 나갈게.
이렇듯이 재준이는 십계명의 네 번째인 부모를 공경하라를 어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재준이는 아직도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는 것 같군요. 얼마나 더 악하고 더러운 죄를 짓길지 함께 보시죠.
어, 어, 자기야 왔어?
자기야 장
그 오늘 미안해. 그 기분도 꿀꿀한데 클럽이나 갈까?
콜.
아이고 이사장. 아이고 조사장, 부사장. 그 내 친구들이야.
안녕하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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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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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depend on?
저 왜 그러세요? 옆에 여자친구 있는 거 안 보여요? 아, 미치겠네.
자기야, 잠깐만.
아니, 아니. 어, 자기야 왔어?
나 너랑 놀고 싶어.
내 여자친구를 어떡하라고?
죽이면 돼. 죽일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아, 재준이는 제육 계명과 칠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를 어기게 됩니다. 재준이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못하고 어떤 더러운 죄를 어, 못하고 더러운 죄를 범하게 됩니다. 과연 재준이는 어떻게 될지 함께 보시죠.
어,
악마들아, 물러가라.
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도둑질하고 부모님 말씀도 안 듣고 살인까지 저지르려고 했습니다. 제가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너희 죄를 사하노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재준이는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차렷! 인사!